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네 시간을 달려왔는데 나 얼음이 다 녹았어. 재미없어. <laughs> 내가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아. <laughs> 와, 세 시간 사십 분 걸려요. 아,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왜 제가 여행만 가려고 하면 이렇게 비가 올까요? <laughs> 파란 하늘에 찍고 싶었는데 망한 것 같아. 아, 불편해야지. 오, 근데 멋있긴 멋있다. 클라이밍 대회 하나 지금? 가다 보면 먼저 클라이밍, 그 뭐야, 아이스 클라이밍 하는 청송 얼음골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뭔가 그렇게 멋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 녹아서 그런가? 생각보다 <laughs> 너무 초라한데? 어, 내가 생각한 게 아닌데. 다 녹았나봐. <laughs> 망했다. 두 개나 했어. 저기 저쪽에 하나 있고. 저건가? 저거? 제발. 아, 제발. 망할 수 없어. 이렇게 <laughs> 망할 수 없어. 일 분도 아니잖아. 삼십 초 가면은 여기 그 청송얼음골 휴게소가 나와요. 여기가 포토스팟으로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청송얼음골. 좋았어. 오늘 여기서 찍겠어. 와, 저기 저거 진짜 멋있다. 얼음이 똥똥해야 멋있는 것 같아. 근데 어떻게 물을 뿌렸는데 이렇게 파란 얼음이 되지? 맛있어! 청송 주민분들이 이틀만 일찍 오지 그랬냐며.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절반 가까이 녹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인공적인 얼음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울림들은 날씨 잘 맞춰가세요. 그럼 아마 더 멋진 풍경을 담으실 수 있을 거예요. 리액션을 하려 했는데 음. 그래서 그런가? 아니, 청송얼음골 왔는데 밑에 내려오니까 멋있거든요? 웅장하고 멋있는데 뭔가 비가 와서 삼분의 일이 깎여 내려간 느낌이야. <laughs> 뭔가 듬성듬성 비어있는데 원래 그런가? 아니, 사진으로 봤을 때는 막 더 꽉 차있고 그랬는데, 아, 역시 핫플은 사진빨인가? 근데 멋있긴 멋있어요.
I wanna drive a faster car. Nothing can break me, no, nothing can break me. Try not
약수터 한번 갈까? 저 그냥 바로 앞이 약수터인가 봐? 예전에 나 초등학교 때인가? 그때는 그 집 앞에 약수터 가가지고 아빠랑 물 담았었던 기억 있는데. 물 맛이 좀 달라요? 맛있어요?
아니, 맛 다르고 그렇진 않아요.
아, 먹어도 돼요?
물 좀 드릴까? 예.
입 안 대고 마셔. 어, 시원하긴 시원하다. 마시면 좀 수명이 늘어나고 이런 게 있나? <laughs> 그런 건 없나? <laughs>
우리 많이 마시면 위장병 걸린다.
음. 얼음골 보고 또 갈만한 데 어디 있어요? 청송에?
약수터, 여기 주왕산하고, 예, 주산지, 주산, 예.
여기 말고? 아, 주왕산. 주산지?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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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에도 나왔었, 나왔었잖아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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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나왔어.
예. 예, 예.
아. 생명수를 마시고 왔어요. 아, 나 이렇게 뭔가 여행하면서 어머님들, 아버님들 만나는 것도 너무 좋아요. 아니, 여기 어차피 지금 비 와가지고 뭐 더 찍을 것도 없고, 그 청송 얼음골도 얼음이 반밖에 안 남았어요. 비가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동해 쪽에 폭설이 온다고 해가지고 이 해안도로를 따라서 동해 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청송편은 오늘 이렇게 짧게 마무리를 하고 동해편에서 만나려고 합니다. 휴게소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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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나? 우와! 여기 봐요! 우와! 우와! 아, 나 무서워! 아니, 휴게소 전망이 너무 좋아서 전망, 망향 휴게소인가?
Beautiful stars,
여기 휴게소 짱이다!
I'm gonna be someone else. I'm gonna be myself. I'm gonna be someone else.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Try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when I'm in this.